아침에 잠깐 이 말씀을 가지고 어, 말씀을 나눴는데요. 어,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공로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참 영원 멸망에서 영생 구원을 얻었습니다. 의와 진리로 새 사람을 입고 진리의 세계인 영원한 세계에 살 수 있는 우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늘 예수님의 대속, 십자가의 대속, 사죄칭의 화친을 이야기하지만은 이 예수님의 대속을 생각하고 느끼고 깨닫는 것이 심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후서 제일 끝절에 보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은혜를 알아라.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를 깨달아라. 그리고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이랬습니다. 우리가 늘 말씀을 받고 듣고 배우지만은 지식이 자라가야 됩니다. 이 지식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지식이 내 지식이 될 때에 참 그 지식이, 지식이 나를 주장하고 나는 그 주장에 따라서 그 지식을 따라서 움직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됩니다. 자라가지 않고 늘 그대로 있으면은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뒤로 물러가게 됩니다. 언제나 악령과 하나님과 악령이 있는데 하나님께로 나가지 아니하고 성령께로 나가지 인도를 받지 아니하면은 악령이 우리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우리는 늘 악령의 종이 되고 악령이 미혹하는 데 따라서 따라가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성령을 딱 붙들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나가야만 자라갈 수가 있고 지식을 알 수가 있고 깨달을 수가 있고 믿을 수가 있고 그 믿음을 따라서 현실을 주실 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아서 어, 참 음, 한, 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십자가의 대속, 그 대속을 인해서 우리는 모든 죄에서 모든 사망에서 악령의 모든 유혹에서 다 해방받아 자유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 우리는 완전한 가난에서 완전 절망에서 완전 이런 고난에서 해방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하늘나라의 보좌와 권세와 영광과 모든 존귀를 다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사람 되어 오셔서 날 대신해서 우리 대신해서 대속주가 되어 주심으로 우리는 그 한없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 세계에, 이 세계와 지옥밖에 없었던, 예수님을 믿기 전에 말이죠. 예수님을 믿기 전에 세상과 지옥밖에 없던 우리에게 이제 의의 나라, 진리의 세계와 영생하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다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완전 가난하고 완전 절망밖에 없고 완전한 고통밖에 없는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한 주님의 사랑이다, 은혜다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해봅시다. 그래서 나는 이 주님의 사랑, 이 한없는 은혜를 늘 묵상을 하고 늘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자가 참 복이 있다, 복이 있다. 그럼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됩니까? 악령이 늘 함께 있거든요. 성령과 악령이 함께 딱 붙어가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아니하면 악령이 우리를 여지없이 꼬아갑니다. 그래서 악령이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습니다. 밤낮 주야로 내 옆에서, 내 곁에서, 성령의 역사하는 옆에서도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냐면 그나, 그 다음에는 악령의 인도를 받게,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악령의 꼬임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계신데도 뱀을 입은 악령이 딱 나타나가지고 하와를 꼬을 때에 하나님 두고 그냥 악령의 미혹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꼬임을 받아가지고 그만 선악과를 따먹고 멸망, 멸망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언제나 죄와 의는 하나가 돼, 딱 붙어 있고 성령과 악령도 하나가 딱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는 영멸이고 하나는 영생입니다. 한쪽은. 오늘 받은 말씀도 그렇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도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고, 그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그러면 우리에게는 하나님도 둘입니다. 하나님 둘. 자, 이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 하나님도 하나고 자기도 하나고 지식도 하나고 세계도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라. 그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악령이라 악령. 거짓 하나님이요. 그 거짓된 악령이 하나님 노릇을 한다 이 말입니다. 거기에 속아서 타락한 인생은, 다시 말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못한 타락한 인생은 악령이 하나님이 되었어. 그 악령의 노력에 돼 있다가 이 세상만 보고 살다가 영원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다. 지옥밖에 못 간다. 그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우리는 믿기 전에 이 세상과 거짓 하나님과 또 믿은 후에 의의 세계, 곧 진리의 세계와 영생한 영원한 세계를 가진 우리입니다. 곧 세계도 우리는 두 가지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한 가지밖에 없지요. 세상, 이 세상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죽어서는 멸망, 멸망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사는 것도 하나, 법칙도 하나, 가는 곳도 하나입니다. 무조건 이 세상만 보고 살다가 악령의 미혹을 받아 살다가 악령의 종되어서 영원한 멸망으로 한 구디로 다 갈 수밖에 없다. 세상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끝까지. 근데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두 가지 세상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 세상과 하나는 영원한 영생하는 하늘나라, 의의 세계. 그럼 여기에서 새 사람과, 자, 하나님도 둘이죠. 그 다음에 또 뭐가 둘이냐면 자기가 둘입니다. 자기가 둘. 새 사람과 옛 사람, 옛 사람과 새 사람. 옛 사람은 믿기 전에 악령과 악성과 악수로 된, 악습으로 된, 요것으로 된 옛사람. 그리고 피와 성령과 진리로 된 중생된 새 사람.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두 자기가 있단 말이죠. 두 자기가. 이 두 자기도 꼭 붙어 있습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분명한 게 영멸과 영생이지만은 항상 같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두 가지가 있는 것은 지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 지식이고 하나는 하나님의 지식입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 지식이고 하나는 하나님의 지식. 자, 그러니까 자, 이 지식을 따라서 이제 세계가 나오죠. 인간 세계와 하나, 하나님 나라 이것이 있는데, 자, 세상만 보고 사는 이 세계가 있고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사는 이 세계가 있는데, 자, 이 둘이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세상만 보고 사니까 결국에는 멸망밖에 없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계도 둘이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니까 우리의 행위도 행동도 둘로 나옵니다. 성공도 둘, 실패도 둘, 복도 둘, 어떤 것도 행복도 둘, 기쁨도 둘, 모든 것이 둘로 나눠집니다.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말해봅시다. 기쁨도 세상의 기쁨이 있는데 우리 믿는 사람은 세상 기쁨 그것으로 기뻐합니까? 영원한 하늘나라를 기뻐합니까? 예수님께서 당신을 다 내놓으셔서 구원해 주신 이 기쁨은 우리, 우리 인간의 어떤 방언으로나 어떤 표현으로서 형언할 수 없는 그 기쁨입니다. 그 기쁨은요, 뭐 말할 수 없는 그 기쁨이죠. 하늘나라의 그 영생하는 삶은 거기에는 사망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고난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가난이 없죠. 거기에는 절망이 없습니다. 그런 모든 것은 없는 대신에 있는 것은 모든 것이 복되게, 복된 것입니다. 죄가 없고 의로운 나라고 참된 나라고 기쁨의 나라고 행복의 나라고 평화의 나라고 모든 좋은 것만 있는 것이 곳이 그 하늘나라입니다. 근데 세상은 여러분들 지나갑니다. 버뜩버뜩 지나가요. 버뜩버뜩 지나가서 길어야 백세, 이쪽 저쪽 길어야 하늘나라, 우리나라, 본향, 주님께서 당신께서 다 희생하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본향은 영원합니다. 영원하게 영원 기쁨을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그 행복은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성경 하나님 말씀에 보면은 옳은 것과 그른 것, 참된 것과 거짓된 것, 참과 거짓, 또 행복과 불행, 이 모든 것이 딱 하나로 나눠져 가지고 생명과 사망, 영생과 영멸로, 영멸로 나눠져가 있는데, 오늘 여기에서 새 사람과 옛 사람 이것이 여러분들 떨어져 갖고 있으면은 새 사람 따라가죠, 우리가. 근데 붙어가 있단 말입니다. 붙어갖고 붙어갖고 내가 지식이 어떤 지식이냐에 따라서 사람이 달라지겠는데, 자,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오른쪽은 생명이고 왼쪽은 사망인데, 이 지식이 인간 지식으로 우리가 원래 살았잖아요. 우리, 우리가 저 예수 믿기 전에는 인간 지식이 있잖아요. 인간 지식으로 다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망할 것만 다 갖고 살았다. 망할 것만 다 갖고 살았는데 예수님의 대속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하나님의 지식을 받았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지식을. 하나님의 지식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자, 어느 지식을 가지고 사느냐, 이 지식도 딱 붙어 있습니다. 어, 하나님 지식은 저쪽에 있고 예수, 저 세상 지식은 저쪽에 있다면 그 빨리 구별이 되죠. 그러니까 붙어 있으니까 우리는 헷갈려요. 헷갈리고 잘 몰라요. 잘 모릅니다. 잘 모르고 그냥 허둥지둥합니다. 그냥 갈지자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지식은 세상과 하늘나라, 하나님과 피조물, 이 모든 총, 모든 것을 다 총망라한 지식입니다. 금생과 내세, 또 과거 모든 것. 다시 말해서 전방위적으로 모든 지식을 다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세상 지식은 좁아요. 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세상 것, 세상 것밖에 없습니다. 뭐 저승이 있다 어쩌고 사는 것도 저거 추론, 추론이지, 추측이지, 그것도 믿지도 않아요. 세상, 그만 세상 잘 살자, 건강하게 살자, 끝까지 살자, 잘 살자, 막 저, 저 쇠똥밭에 굴러도 세상이 낫다, 막 이런 식으로 막 무조건 세상밖에 없습니다. 그러다가 세상 살다가 길어야 그만큼 살다가 죽어요. 멸망. 죽는데 그냥 죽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지옥 멸망을 받습니다. 영원토록. 죄 때문에요. 죄 때문에. 근데 우리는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지식은요, 그 말씀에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의 지식은 그 지식을 다 기록한 책들을 세상에 두기도, 두지도 못합니다. 세상에도 둘 장소가 안 돼요. 그만큼 모든 지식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신구약 육십육 권 이 한 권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구원에 필요한 것은. 이거 뭐 조금 책 하나밖에 안 되잖아요. 세상에는 수도 없이 많은 책이 있지만은 그 책들보다 그 책은 세상밖에 없는 거지만은 이 말씀은요, 하나하나 그 말씀들을 다 기록해서 그 주님이 하신 것을 역사를 다 기록한다면 세상에도 둘 곳이 없다 이랬습니다. 그만큼 광대무변한 하나님의 지식입니다. 이 지식으로 우리는 무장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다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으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믿지 않을 때에 그 구습을 쫓았잖아요. 악습화되어 있는 그것을 쫓아갔잖아요. 그것을 다 벗어라, 벗어라. 벗고 의와 진리로 된 거룩한 새 사람을 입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주님의 피와 성령과 진리로 된 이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 그러니까 새 사람을 입고 있으면 말라고 주님이 그리 말씀하셨겠습니까? 그것을 항상 벗을 때가 많으니까, 구별 못하고 살 때가 많으니까. 자, 구별하라 이 말씀은 성도라 말은 구별이라 말이죠. 성도, 성도. 이 거룩할 성자에다가 무리도자 이래갖고 성도. 항상 구별해서 살아라. 구별해서 살아라. 우리는 예수 믿음, 이제, 이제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고 이, 저, 이 예배 드리고 하니까 나는 항상 구별해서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죠.
안 그렇습니다. 악령은요, 우리가 이 세상을 다 마감을 하고 천국 가서 천국 딱 들어갈 때까지, 들어가서 문을 닫을 때까지 악령은 우리를 미혹한다 이랬습니다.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 들어와서 예수, 어, 저 신앙생활을 하고 예배 드리고 하니까 악령이 미혹 안 하는 것 같죠? 예배 드리는 순간에도 악령은 나를 미혹하고 역사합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하나님의 지식, 참 지식, 산 지식, 살리는 지식, 이 지식으로 무장을 해야 됩니다. 이 지식으로만 계속해서 이 구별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 이, 이 올해는 이 성경 읽는 것이 많이 좀 이래 그게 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읽고 있는데, 성경 지식, 하나님의 지식인 이 성, 지식을 내 속에 자꾸 넣어야 됩니다. 자꾸 넣고 이 말씀을 묵상을 해야 됩니다. 책임지라고 책임지라고 책임질해서 밤낮으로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살아도 악령이 어떻게도 미혹을 해 나갈 것인데, 아까 아담하고 미혹받은 것처럼 미혹을 받을 것인데, 그렇지 않고 그저 대충 이래 믿고 이러다, 이러다가는요. 그래서 이 말씀해 보니까 그렇습니다. 일생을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은 일생은 마귀 따라 그 거짓 하나님 따라 살다가 부끄러운 구원을 얻는다. 부끄럽게 구원은 받아 천국은 가지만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세상에서 이 현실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지식을 따라서, 이 지식을 따라서 인간 지식이냐 하나님의 지식이냐, 또 인간 세상이냐 하나님 나라냐, 의의 나라냐 불의의 나라냐, 이 둘로 갈라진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우리 영은 말입니다. 영은, 중생된 영은 하나님이 일 초에 천 번을 왔다 갔다 움직인다 합시다. 그럼 이 중생된 영은 전지자도 아니고 전능자도 아니고 자존자도 아니지만은 중생된 영은 하나님께 그대로 피동되고 움직입니다. 천 번을 움직이라면 천 번 하나님 따라 번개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마음은 안 그렇습니다. 마음은. 마음은 게으르고 악하고 흉측하고 고집스럽고 참 흉하고 이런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타락된. 그래서 이 현실에서 이 마음을 중생된, 중생된 영에 피동시켜라 하는 그 연습하는 장소가 현실입니다. 오늘 세상입니다. 우리 어리석고 게으르고 악하고 나태하고 흉측하고 고집스러운 이 마음을 번개같이 빠른 중생된 영에 피동시켜라. 그 따라가는데 연습을 해라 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잘 연습을 시켜가지고 이 중생된 영에 피동이 되는 그게 많아지고 잘 되어지면은 그게 천국에 가는데, 천국 가는데 이 마음이 참 기계 같고, 기계, 기계라 그랬나요? 도구라 그럴까요? 마음이, 마음과 몸이 주인이 아니거든요. 중생, 중생된 영이 우리 주인이고 그 위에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이 마음도 참 보배가 뭐가 왜 보배냐면은 이 영에게 잘 피동되어 갖고 번개처럼 움직이는 그것을 현실에서 연습을 하면은요, 천국 가면은 그것이 우리의 자가용이 됩니다. 마음이. 자가용 비행기도 되고 자가용도 되고 좋은 고급 고급 중에 승용차, 좋은 승용, 승용차도 되겠죠. 그래서 그 마음, 마음을 잘 따듬어 나오면은, 따듬어 나오면은 천국 가서 저 어디로 하나님 가라해도 버뜩 가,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못하고 마음을 이 악한 데 길들여 나오면은 어디 가도 못합니다. 천국 가도. 그리고 뭘 하라 해도 일도 못해요. 그럼 부끄럽잖아요. 근데 마음을 잘 연습을 시키고 현실에서 연습을 시키나 놓으면은 천국 가서 무슨 일을 해도 다 할 수가 있다. 하나님 하라시는 대로 다 움직일 수가 있다. 영생하는 생명을 가지게 된다. 다시 말해서 영생을 사, 사는데 뭘 할 줄도 모르면은 영생 거기 지겹지 않을까요? 그, 그 저는 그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어쨌든 이 마음과 몸이 우리의 도구라, 영의 도구라, 기계라. 그러니까 이 마음을 잘 다스려서 마음을 영의 피동을 잘 시키나 놓으면은 천국 가면은요, 온갖 데도 바로 갈 수가 있다. 온갖 가라는 데도 갈 수가 있고, 그 참 세상보다도 수도 없이 넓은 그 천국에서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것이 이 마음입니다. 마음. 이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마음 다스려서 마음을 다른 데 두지 말고 오직 구별해 가지고 주님 말씀을 딱 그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새겨서 말씀을 따라 사는 데에 마음을 사용하고, 마음을 따라서 이 몸도 움직이게 됩니다. 마음을 따라서 이 몸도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이 몸이 중생된 영에 피동돼 가지고 마음으로, 마음에서 몸으로 해서 몸이 모든 일을 하잖아요. 다 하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오늘 세상 살아갈 동안에 할 것은 마음을 어떻게 잘 다스리느냐, 어떻게 사용하느냐. 악한 영에 피동돼 갖고 있는 이 세상 지식, 인간 지식에게 사용돼서 마음이 쓰여지느냐, 안 그러면 하나님의 지식, 이 전무후무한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르는 것이 없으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지식에 피동되는 마음이 되느냐, 그래서 잘 쓰임받느냐 하는 겁니다. 이 고을 비유가 있잖아요. 고을. 너는 한 고을 받아라, 너는 두 고을 받아라, 너는 열 고을 받아라, 열 고을 다 다스리라. 이게 뭐냐면 마음의 넓이입니다. 마음이 얼마나 번개처럼 움직이느냐. 영에 피동돼 가지고, 중생된 영에 피동돼 가지고 번개처럼 움직이면 열 골도 주고 스무 골도 주시겠죠. 근데 그렇지 못하면 한 골도 못 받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하늘나라입니다. 쉽게 우리가 생각해서 그냥 대충 이래 믿어서는 안 된다. 성도, 성도는 구별된 무리다. 구별하고 구별해서 살아야 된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우리 구원이 가죠. 천국 가죠. 가지만은 영원한 그 시간과 공간 속에서 우리 어떻게 사실랍니까? 오늘 우리가 옛사람, 새사람, 이걸 잘 구별해서 새사람에게 피동되어지는 이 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새사람. 피와 주님의 피와 성령과 진리에, 진리로 중생됐잖아요. 이 중생된 영에 피동되어지는 이 마음이 될 때에 이 마음은 얼마든지 천국에서 왕래를 할 수가 있고 반가운 곳, 가보고 싶은 곳, 천국에는 여러분 얼마나 좋은 데가 많을까요? 마음대로 갈 수가 있거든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 이 천국에 이렇게 비유를 전에 목사님 말씀하시 비유를 하시던데, 천국의 벤소카데이가 세상 아무리 좋은 것보다도 낫다고. 천국이 그만큼 좋, 말할 수 없이 좋은 것이 천국이다. 여러분 이게 이게 좀 예수 잘 믿어야 되겠다, 바로 믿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안 드십니까? 천국이 천국은 침노한 자의 것이라. 침노를 당한다. 천국은 내가 그만큼 소원을 하고 소망을 하고 순종을 해 나가면은, 옛 사람을 부인하고 새 사람을 입으면은, 의의 세계를 따라가면은, 진리의 말씀을 순종을 하면은 천국은 내 것이 된다. 참으로 마음대로 갈 수 있는 이런 멋진 승용차, 멋진 비행기를 내 자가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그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하시고 이제 이 새 사람과 옛 사람을 구별을 해 나가십시다. 구별해서 지금 내가 뭐 이 아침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예배드리고 헌금하고 또 봉사하고 찬송하고 한다고 다 새 사람이 하는 게 아닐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믿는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얼마든지 이 옛사람을 입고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다. 근데 그걸 구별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모른다 그랬습니다. 자기도 잘 모르는데 구별이 되는 것은 현실을 주실 때 현실에서 된다. 현실에서 주님 말씀을 따라가면 손해가 큰 손해가 날 때에 그 손해를 보더라도 따라가면 그것이 새 사람의 입장일 것이고, 큰 손해가 나니까 어쩔 수 없어, 이번에는 이 인간만 듣자 하고 하면은 그것은 옛사람입니다. 그 한 가지만 들었는데 참으로 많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새 사람과 옛사람, 이 세상 것은 아무리 모으고 아무리 이래 즐기려고 해도 유한때입니다. 잠시 잠깐입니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을 잘 사용해서 본향을 마련하는 여기에 잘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필요한 것을 주신다 했거든요. 또 이제까지 우리가 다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치중치 말고 하늘나라를 향하여 모든 것을 다 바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불신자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지식도 하나고 그 모든 법칙도 하나고 갈 곳도 하나입니다. 근데 예수 믿는 우리는 두 곳입니다. 우리가 잘못 믿어서 둘째 사망의 해를 받느냐, 아니면 천국의 모든 것을 하나님 주시는 모든 기업을 다 상속하느냐, 열 골 이상 다 받을 수가 있느냐, 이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꼭 잡고 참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겁게 주님 따라가는 우리가 되, 되기를 소원해 봅시다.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